살게 하네.
자녀를 살게 하네. 밤마다 갈리 부서지는 바람 소리를 듣습니다. 어머니 상처난 심장에 여울물 소리를 듣습니다. 어머니 한 생에 온통 달빛 속 가두시더니 아직도 마른 한 구석 눈물이 고여 그토록 많은 눈물 밤마다 길어내십니까? 늘 가을잎새처럼 젖어 떨고 있는 어머니, 이제 어머니의 날개가 보이지 않습니다. 이미 깃털 빠진 상처뿐입니다. 어머니의 안개꽃 오경복, 바다를 짊어진 아버지의 어깨도 산비탈을 머리에 인 어머니의 모습도 오늘은 보이지 않는다. 산자락에 매달린 저녁 연기 사라지고 아이들의 울음소리 이불 속을 찾아댈 때 어머니의 정한수는 저녁달을 품는다. 새벽바람이 산비탈 초가집 마당을 거친 숨소리로 휘젓고 지나간 뒤 한 그릇 정한수로 평생을 살아내신 어머니는 새벽바람 따라 돌아오지 못할 먼 산길을 떠나셨습니다. 설매산 새벽 초승달, 달아 없어진 어머니의 손톱처럼 오늘도 그대로인데 군남천 돌고 도는 어머니의 눈물은 보리 한 톨, 보리 한 톨 분삭되어 우리들 입으로 들어가고, 정작 당신은 길고 긴 한숨으로 허기진 배를 채울 때 좁디 좁은 내 어머니의 어깨가 늦가을 나뭇잎처럼 파르르 떨고 있었음을 그때는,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. 가파른 비탈밭에 당신의 바림 씨앗으로 심으며 가난의 허기를 이겨내신 어머니, 갈기처럼 굳어버린 손바닥을 하늘로 향한 채 하늘길까지 따라온 한숨과 고통을 가슴에 묻고 늦가을 안개꽃으로 피어납니다. 이제 어머니의 안개꽃으로 피어납니다. 어머니의 안개꽃으로. 엄니! 엄니, 사랑합니다. 보고 싶습니다.